예, 오늘 이 시간에는 현미 식사를 제가 권장을 많이 해드리는데, 현미를 드시는 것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 부분을 오늘 한 타임 잡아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현미, 여기 현미인데 쌀이죠. 우리가 먹는 주식이죠. 주식에 이제 밥의 쌀인데, 이 쌀이 어떤 상태냐에 따라서 같은 벼, 같은 쌀인데 어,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오래 드셔보시면 이제 드실 때마다 느끼시는데, 문제는 이제 처음 이거 입문하시는 분들, 예, 백미밥을 평생 드시다가 이제 현미밥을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은 어, 두 가지 이제 부류가 있습니다. 예, 백미에다가 현미를 이제 조금씩 넣어서, 물론 이제 섞는 어, 퍼센테이지, 함량은 이제 집집마다 다 다르시죠. 우리 주부님들마다 예, 손의 크기에 따라서 다 다르신데, 하여튼 이제 섞어서 드시는데 반 섞어 드시는 분 계시고 반 이상 섞어 드시는 분은 제가 아직 본 적이 없습니다. 많이 섞어서 드신다고 하지만 어쨌든 섞어서 드시는 분들은 어, 반 정도, 그리고 대부분 반 미만입니다. 조금만 넣거든요. 대부분이 이제 백미인데, 그런 밥을 드시다가 이제 저는 이제 순수 현미밥, 예, 현미를 주로 하고 거기다가 이제 여러 가지 여기 뭐 이런 뭐 기장도 있고 뭐 조도 있고 뭐 콩류도 있고, 예, 여러 가지 이제 잡곡들이 이제 수십 수백 가지죠. 이 쌀만 해도, 쌀의 종류만 해도 삼천 가지가 넘는다고 합니다. 지금 시중에 있는 것이. 물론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는 없을 수도 있지만, 저 미국이나 뭐 저 동남아 이런 쌀, 어, 그런 이제 생산 이제 그런, 어, 곡창지대에서는 쌀 종류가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우리는 이제 어떤 쌀의 종류가 됐든지 도정을 너무 많이 해서 먹기 때문에 이게 이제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도정을 많이 하지 않은, 가급적 도정을 적게 한, 색깔이 어두운 걸수록 좋다는 얘기죠. 그런 이제 현미를 드실 것을 어, 질병치유에 이제 권장을 해드리는데, 이 현미를 얼마나 드셔야 되느냐. 저는 이제 주로 현미만 가지고 밥을 짓든가 아니면 현미를 주로 하고, 그러니까 백미, 흰쌀은 한 톨도 안 넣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 다른 이제 잡곡류나 콩류, 어, 콩류도 뭐 잡곡이지만 그런 잡곡류를 여러 가지를 여기다 이제 섞어서 어, 밥을 해 드시기를 권장을 해드리는데, 문제는 이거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이 이제, 어, 공통적으로 호소하시는 것이 이제 속이 불편하다, 속이 부대끼고 가스가 차고 불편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그래서 입문하시는 분들, 현미를 난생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 중에 주로 호소하시는 것이 이제 소화 불량입니다. 불량. 예. 잘 안 되시죠, 소화가.
그러고 이제 그냥 잘 안 되는 게 아니고 속이 아프기도 합니다. 예, 속쓰림, 속쓰림, 예, 예, 좀 더 나아가서 위통, 예, 복통 이런 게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 가스가 찹니다. 가스. 예, 배가 뺑뺑해지면서 더부룩해지고, 아, 복부 팽만감이 오죠. 그래서 이제 이 팽만감인데 주로 이제 이, 이 증상들을 호소하시는데, 물론 이제 여기 뭐 변비나 설사, 예, 예, 배변에 이제 문제를 호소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이제 주로 이제 다 불편감이죠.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소화도 안 되고, 어, 좀 드셨는데, 어, 느낌이 안 좋으시죠. 이런 분들이 어, 나는 내 체질하고는 이 현미가 안 맞나 보다. 그래서 안 맞는다고 흔히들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 아, 세상에 현미가 맞고 안 맞고는 사실 뭐 없다고 봐야 됩니다. 네, 그런 체질, 이 현미가 맞는 체질이 있고 안 맞는 체질이 있다. 그런 어, 것은 없습니다. 저는 이제 현미를 오랫동안 먹어왔기 때문에, 먹어봤기 때문에 저 역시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런 증상들이 간혹은 있었습니다. 이 중에 다는 아니지만 저는 속쓰림 같은 거는 경험해 본 적이 없고요. 이것도 거의 없고요. 주로 이제 소화가 잘 안 된다거나 좀 느리게 되죠. 아무래도 백미밥, 흰 쌀밥보다는 어, 소화되는 속도가 느립니다. 당연히 느리죠. 이 섬유소, 섬유질이 많고, 예, 껍질에 이제 좀 그 거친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게 이제 소화의 속도를 늦추죠. 그래서 흡수율도 낮고, 아, 우리는 사실 그 현미의 그 장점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거는 단점이 아니거든요. 그건 장점입니다. 그거를 이용하는 거죠. 백미를 너무 많이 드셔서, 백미는 이제 씹을 필요가 거의 없죠. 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금방금방 넘어가기 때문에 우선 식사하시는 속도가 빠르고 양적으로 많이 드셔 과식하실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위 안에 들어가서 분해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고 많은 소화 효소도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소화가 쉽게 되고 빠르게 되기 때문에 혈당을 올린단 말이죠. 혈당을 올리고 또 단당류이기 때문에, 단당류는 또 중성지방하고 연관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나 지방간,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많은 현대병하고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백미가 안 좋다라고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자, 현미를 드셔야 되는데 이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소화불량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스도 차고요. 어, 방구도 좀 나갈 수 있고요. 어, 현미밥을 드셨는데 어, 설사가 나가신다는 분도 간혹 계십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변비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변의 문제도 생길 수 있고요.
그래서 소화가 하여튼 잘 안 된다 이런 걸 호소하시는데 요 증상들이 전부요. 요게 여기서 이제 속쓰림이나 이제 위통, 이거는 이제 아픈 거죠. 이런 것들은 위에 위장에 염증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런 증상을 느낍니다. 느끼고 위장의 염증이 뭐 거의 대부분 다 사실 있죠. 예, 현대인들은 위장장애가 다 있습니다. 왜냐? 부드러운 거, 백미밥 또는 정제된 가루 음식 이런 것들을 많이 드시기 때문에 위장의 기능 자체가, 위장 자체가 기능이 약화가 되어 있습니다. 기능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염증 상태가 거의 대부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염증의 정도가 좀 심한 분들이 요거를 느끼거든요. 요 두 가지 증상을 느끼는데 일반적으로는 소화가 좀 느리게 되고 더디게 되고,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가 드시던 그 백미밥, 흰쌀밥에 비해서는 얘가 소화가 훨씬 불리한 거는 사실이기 때문에 좀 이상감을 느끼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불편감이라 그러죠. 불편감. 예, 좀 불편하다라고 이제 느끼시는데 요것도 역시 제가 늘 <laughs> 말씀드리지만은 아주 일시적입니다. 일시적이고, 아, 이건 몇 달을 드셨는데 몇 달째 계속 이게 소화불량이 있고 계속 참, 어, 문제가 있다, 이런 분들은 어, 거의 없었지만 간혹 계시는데 그런 분들도 조사해 보면은 과하게 드신 과식이 원인이었습니다. 과식 많이 드셔서 생긴 현상이었거든요. 그래서 적당하게 드시고 소식을 하셨을 때는, 소식을 하셨을 때는 대부분 이런 증상들이 단기간에, 단기간에 에, 사라진다. 그래서 우리의 위장세포, 위내막, 위 안쪽에 있는 그런 이제 점막세포들, 또 위장 어, 기능 자체가 다 적응이 됩니다. 적응을 하고 새로 들어온 음식에 대해서 소화효소, 비슷한 어, 분해하는 효소를 만들고 그거를 이제 예, 믹싱을 해서 분해하고 흡수를 하는데 얘네들이 다 적응을 하거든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은 우리의 위장이나 소장이나 또는 이제 소화관 전체, 예, 대장까지 내려가는 소화관 전체에서 이 소화가 좀 어려운 이런 그 재질, 이런 음식물이 들어왔을 때 채소나 과일류도 마찬가지거든요. 제가 이제 자연치유 들어오시면 사과나 배도 깎지 말고 포도나 이런 것도, 여러분들 포도 드실 때도 대표적인 거 우리 저 어, 아이들이 보통 그러죠. 네, 포도 껍질을 다 이제 뱉어버리죠. 그리고 씨도 뱉어버립니다. 그 속살만, 말랑말랑한 속살만 먹기 때문에 그거는 순단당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방률이 높은 거고 비만이 생기는 거고 하는데, 그걸 껍질째 다 먹었을 때는 많이 우선 먹을 수도 없고 빨리 먹을 수도 없기 때문에 이제 흡수하는데 시간이 걸리면서 혈당이 올라가는 걸 막아줄 수가 있고, 또 당뇨나 고혈압이나 이런 성인병이나 현대 생활습관병들을 예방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껍질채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사과나 배도 마찬가지예요. 껍질채 계속 깎아 먹던 거를 이제 그런 습관을 가졌던 분들이 이제 껍질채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양을 같은 양을 드시려고 하시거든요.
백미밥을 한 사발 같은 양을 이 저 현미밥을 같은 양을 드실 때는 분명히 예, 소화가 안 되시거든요. 소화가 어려운 거니까. 그래서 소식을 하실 때는 문제가 없고, 또 어느 정도 좀 불편감이 있더라도 일시적인 거고, 그것은 우리의 위장이나 소화관이 다 적응을 한다는 거죠. 적응을 하고 다 동화되는데, 그때 이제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거를 이제 지혜롭게 잘 극복을 하셔야 됩니다. 극복을 하셔서 소화가 어려운 것이 우리의 사실은 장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용하려고 하는 우리의 목표예요. 소화가 어렵게 만들고 소화가 느리게 만들고 더디게 만들어서 흡수를 좀 흡수되는 것을 좀 지연시키는 것. 그게 우리의 자연치유의 전술이거든요. 전략이고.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있을 때 후퇴하려고 하거나 나랑 안 맞으니까 원위치로 돌아가려고 하거나 식사를 원위치로 되돌리면 치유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뭔가를 바꿔야 되는데 바꾸는 건 식사부터 바꾸셔야 되고 식사의 방법, 특히 식사의 재료를 바꿔야 되는데 우리가 먹는 밥의 재료는 백미였단 말이죠. 그것을 현미로 전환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이게 처음에 좀 어려운 상황이 있더라도 이런 것들을 지혜롭게 극복을 하시고, 그리고 이런 상황이 있을 때 더 조금 더 소식을 하시고 조금 더 오래 씹어서 천천히 드시고 조금 더 치유에 대한 믿음과 이 현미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공부 좀 하시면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천천히 좀 더 적게 소량으로 그렇게 드시면 다 누구나 적응하실 수가 있고 좋은 치료 결과를 낼 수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